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켓몬빵을 먹어볼게요. 이 중에서 뿌림빵 당첨!
자, 까봐 한번. 뭐가 나올까? 보잉?
띠부실은 좀 이따가.
한번 그래 띠부씨 한번 까서 보여줘. 뭐가 나왔을지 궁금하잖아.
중복입니다.
중복 나왔어. 뭐 나왔는데 한번 까봐. 까서 보여줘.
아, 아니다. 중복 아니야.
봐봐.
독파리. 중복은 아닌데 독파리 나왔어.
보여줘. 어? 이거 있지 않았어?
있는데 잃어버렸어.
이라니?
<laughs>
알았어. 자, 이따가 띠부실 보겠다 넣어놔. 자, 빵 먹어봐.
네.
무슨 맛인지.
아, 쓸데없는 쓰레기.
쓰레기를. 자, 먹어봐.
아까 여기.
반 줘봐. 반 잘라.
맞다.
그렇게 하지 말고. 그렇지. 어이구. 어이구. 자, 그거 먹어.
아, 난 두 개 다 먹을래.
아, 알았어. 그거 먹, 먹어. 아빠 먹나이가 아니고. 음, 어? 딸기 생크림인가 보다. 한번 먹어봐. 맛이 어때?
맛이 그 딸기빵 있다.
응, 응.
딸기빵. 그거랑 똑같아요.
진짜?
엄마
달콤한 냄새가 나. 시아, 우유랑 같이 먹어. 우유, 따뜻한 우유랑 더 맛있어. 그래. 응, 응.
맛있다.
오케이. 이제 빵 다 먹고 유치원 가자.
그리고
자, 인사. 시아. 아, 그러지 말고.
안녕.
네.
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.
음. 계란. 자,
구독, 좋아요, 알림.
안녕.
안녕.